반갑습니다. 매집꾼입니다. 오월 이일 자동매매에서 한 종목 매도되었습니다. 솔트룩스 매도되었고 매도 금액은 오십오만 원입니다. 자, 오늘 장이 좋았네요. 팔십오만 원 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했고 누적 수익금이 천육백육십육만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최고 수익금 깰 수 있겠네요. 자, 하락을 십 퍼센트 했다가 약간 상승을 했는데, 자, 고점까지 거의 다 붙어줬습니다. 오늘자 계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트룩스 십일 점 칠구 퍼센트 수익률이고 오만 팔천오백팔십 원 수익 났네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천구백팔십팔만 삼천 원 수익 중입니다. 자, 이제 십이만 원만 더 수익을 보면은 이천만 원 넘을 것 같습니다. 솔트룩스 엠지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저점이죠. 저점부터 지금까지 엠지표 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그 하면은 천이백팔억에 육십칠 퍼센트 남아있네요. 자, 육십칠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깨졌기 때문에 이제는 삭제해야 되고, 자, 여기 일 차 타점인 평단 근처 평단에서 이렇게 일 차 매수를 해서, 자, 조금 들고 있다가 매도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슈팅이 나와서 여기에서 매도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관심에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